저도 이 물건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. 안성의 경부고속도로 바로 옆에 이렇게 넓은 임야가 8000평이 평지처럼 쫙 펼쳐져 있다는 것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정말로 괜찮은 물건인데 한번 보실게요. 자, 진입하는 도로가 사정이 좋지는 않아요. 이렇게 이제 현황도로가 쭉 있거든요. 입구가 약간 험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이런 현황도로를 통해서 이제 진입을 하는데, 목적물 입구입니다. 입구에서 바라본 전경이죠. 쭉 이렇게 차가 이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이쪽으로 들어왔고요. 입구에는 이렇게 자갈이 파쇄석이 쭉 깔려 있어요. 파쇄석이 깔려 있고, 이제 이 파쇄석을 넘어가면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. 입구를 이렇게 가려놨네 보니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제가 걸어서. 이렇게 멋진 땅이 있어요. 보니까 안성에 이렇게 넓고 멋진 임야가 있다는 데 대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. 8000평 가까이 되는 땅이죠. 자, 파쇄석이 쭉 깔려 있고요. 이 앞에는 또 공업지대입니다. 공업지역으로 돼 있어서 큰 공장들이 있습니다. 파쇄석 작업을 좀 해놨어요. 파쇄석이 쫙 깔려 있고 확인해 보니까 개발행위 허가는 나지 않았어요.
평탄화가 완전 평탄하죠? 네, 평탄화가 아주 잘 돼 있어.
보세요. 넓죠.
이게 7천 몇 평이라고 그랬어? 7천? 7,700평.
7700평의 넓은 임야가 이렇게 2단으로 돼 있죠. 1단, 2단 돼 있고, 이 입구만 자연녹지고 안쪽은 보전녹지로 돼 있어요.
보전 녹지, 자연 녹지 섞여 있고. 이게 평탄화 작업을 다 해놨어.
자, 이렇게 넓은 임야 보셨나요?
얘네들이
개발행위 허가가 나지도 않은 땅입니다. 정말로 멋진 임야죠.
수도시설까지 해놨네. 그지?
수도하고 전기까지 이제 시설은 돼 있습니다. 보니까
수도를 어디서 끌고 왔어?
제가 직접 임장을 갔다 온 거죠.
어디 보자. 물은 안 나오네. 자갈도 다 갖다 놓고, 응, 깔라고 다 갖다 놨어.
자, 이렇게 멋진 임야가 있어요. 안성에 경부고속도로 바로 옆에 지문입니다.
공업지역.
꼼꼼하게 제가 둘러봅니다. 어떻게 이렇게 평지로 만들었을까요? 작업이 좀 된 것 같죠? 원래 이렇게 이제 평지였는지 살짝 작업이 된 것 같고, 이쪽은 파쇄석도 갖다 놓고.
아니, 전봇대까지 딱 있네. 전기까지 다 끌고 왔네. 밑에는 이제 공업지대 있고.
위에도 한 단이 더 있는 것 같지?
1단, 2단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멋지게. 자, 이런 땅은 정말로 탐나는 땅이죠. 정말로 괜찮은 땅 같아요. 이게 이제 경매로 나온 겁니다. 전체 한 7,700평 정도가 나왔어요. 경매로.
이거
제가 이제 직접 다 구석구석 걸어봤습니다.
임야인데 밭같이 사용할 수 있겠네, 보니까. 와, 여기 엄청 넓어. 7,500평 되니까. 야,
용도 지역이 여기가 이제 자연 녹지 일부 돼 있고 대부분은 이제 보전 녹지로 돼 있습니다.
저기 올라갈 수가 있나, 저기를? 아니야. 자,
자, 제가 직접 한번 올라가 봅니다.
뭐가 있는데 올라가 볼까?
상당히 미끄러웠어요. 단이 좀 위험했죠.
2단으로 돼 있는데. 아이씨. 워낙. 아이씨. 우와. 아이씨.
자, 애전 먹고 있습니다. 상당히 위험했습니다. 이때.
아씨. 아. 야, 여기도 평평하네.
자, 딱 올라가니까 한 1000평 정도가 쫙 펼쳐집니다. 한 1200, 300평 정도 돼 보이더라고요.
평평한 임야네.
이렇게 돼 있어요. 산이 나지막하고 그런 임야입니다.
아, 또 여기도
놀랍죠?
뭐 1000평 이상은 돼 보이네, 여기도.
이 안성에 그것도 경부고속도로 바로 옆에 이렇게 멋진 안성 JC 바로 옆이거든요.
평평하고.
여기가. 아, 원곡면인가요? 안성시 원곡면 지문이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
옹벽이나 보강토가 필요 없을 정도로 단단하네, 바위도 보니까. 단단해서 무너질 것 같진 않아요.
제가 가급적 임장 영상은 이제 꼼꼼하게 하고 전체를 보여드릴게요.
바로 밑에는 공업지역.
앞에는 아마 지구단위 계획으로 공업지역으로 아마 지정됐던 것 같아요. 보니까 여기도 나중에 지구단위 계획이 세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해도 될 것 같아요. 보니까. 자, 경치 좋죠? 확 트이고 여기 이제 전체 7,700평입니다. 문제는 요 땅입니다. 한번 볼게요. 이거 보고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.
자, 요거죠. 자, 2022 타경 46962번입니다. 원곡면 지문리 땅이고요. 19억이 나왔습니다. 19억. 감정가. 아직 신건이라서 19억입니다. 그래도 싸요. 평당 24만 5천 원 정도 됩니다. 여기는 이제 보전산지, 보전산지 돼 있고, 공익용 산지 돼 있고, 보전녹지하고 자연녹지가 섞여 있어요. 보면은 자연녹지하고 보전녹지, 자연녹지 섞여 있습니다. 보면 그죠? 세 필지로 총 이루어졌네요. 보니까 78-1, 7, 78-1, 78-2. 필지는 뭐 두 개인가요? 지문리 산 78-1. 두 개로 나눠졌을까요? 아, 보존 녹지하고 자연 녹지하고 나눠놨네요. 보니까 총 두 개 필지입니다. 필지로는 두 개 필지가 되겠어요. 보시면 되겠고, 제가 구체적으로 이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요게 이제 두 개 필지입니다. 나온 게 하나, 두 개 필지. 여기만 이제 자연녹지가 되겠어요. 자연녹지만 되겠고, 이 입구 쪽만 자연녹지입니다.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지적을 보면, 자, 이렇게 생겼죠. 자, 요 땅과 요 땅 두 개 필지인데 요 부분만 이제 자연녹지고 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존녹지가 되겠어요. 자, 나온 게 이제 두 개 땅인데 문제가 있어요. 문제가 딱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. 이게 현황도로밖에 없다는 거예요. 저희가 이제 차로 진입할 때는 이 국유지를 땅에서 쭉 이렇게 옵니다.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사유지가 되겠고 현황도로밖에 없습니다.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. 현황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지 현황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맹지라는 거예요. 맹지. 지적도상 맹지라는 겁니다. 자, 송 빼고 지적만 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저희 땅이 여기잖아요. 여기 한 필지, 두 필지입니다. 여기는 이제 자연녹지, 나머지는 이제 보존녹지가 되겠어요. 이 두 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, 자, 길이 여기서 끝나죠. 길이 끝납니다. 보면 남의 땅이에요. 여기서부터 다 남의 땅입니다. 이 여기만 남의 땅이에요. 여기도 남의 땅이에요. 이건 국가 땅이고, 여기 나머지가 저게 되겠어요. 이게 국어죠. 국어는 국유지가 되겠고, 이제 탈출을 하려면은 이 땅들을 매입을 해야 됩니다. 매입하고 길을 뚫어야 돼요. 이쪽으로. 이쪽으로 뚫거나 아니면은, 자, 이 반대쪽에도 이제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길이 있어요. 이쪽에도 보면 길이 있죠. 길이 있는데, 그래서 이게 맹지 탈출을 해야 되는데, 맹지 탈출을 해서 요 땅을 매입하거나 요 땅을 매입만 한다고 간단하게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. 보면은 이쪽이 또 남의 땅들이 중간중간에 껴 있어요. 보면은 몇 필지가 껴 있어가지고 이 탈출이 쉽지 않은 땅인데, 하여튼간에 이 땅 하나만 봐서는 끝내주는 땅이죠. 땅이 요겁니다. 보게 되면은 일반 공업지역이잖아요. 여기가 공업지역이고, 항공지도를 볼까요 한번. 그렇죠. 자, 주변 보면 이제 공업지역입니다. 여기도 이제 공장이 돼 있죠. 그래서 저희가 이 땅을 매입해서 이제 빠져나가는 방법이 있어요. 두 번째는 이 땅들을 매입해서 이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. 매입하거나 길을 뚫는 거죠. 이 국어도 봤는데, 국어도 이제 국어도에서 연결이 되긴 되는데, 요 별도로 국어 옆에 현황도로가 잘 나 있어요. 현황도로가. 그래서 이 현황도를 이용해서 너무 길어서 국어 길을 낼 수는 없습니다. 내기는 쉽지 않아요. 국어도 이쪽으로는 잘 해주는데, 이 횡으로는 잘 해주는데 종으로는 잘 안 해줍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탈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있지만은 이 땅의 형상으로 봐서는 이 별도로 딱 떨어져 있잖아요. 이 녹지 지역이 자연 녹지, 보전 녹지가. 그래서 별도의 지구 단위 계획을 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면 지구 단위 계획 산업단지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산업단지가 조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이 땅도. 그래서 이 땅의 가치는 주변 시세를 보더라도 75만원, 평당 75만원 이렇게 거래됐습니다. 33만원, 33만원. 그래서 25만원이 상당히 싼 거예요. 24만 5천원이면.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땅이다. 이 땅을 눈여겨봐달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제가 진행되면서 추가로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